오늘 뭐 해볼 거냐면은 강약고저. 이제 많은 분들이 그냥 친구들이랑 대화하실 때는 잘해. 아, 야, 나 어제 뭐 했어? 뭐, 아, 나 어제 뭐 했지? 아, 근데 남자친구 이상해. 뭐 이러면서 잘하는데, 갑자기 여기 앞에 나오셔서 스피치를 하라고 하시면 갑자기, 아, 네, 저는 여행을 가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가고 싶기 때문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 강약고저, 즉 우리가 챗GPT와 다르게 우리가 억양이 있다라는 건 무슨 뜻이냐? 강조할 부분에 강조를 잘 해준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 강조는 어떻게 하는데? 이게 이제 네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 1번 크게, 2번 작게, 3번 천천히, 그 다음에 4번이 일시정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늘 제가 뭐 예를 들어 에버랜드 놀러 가는 걸 자랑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 그러면 저 오늘 에버랜드 가요. 이렇게 에버랜드를 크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저 오늘 에버랜드 가요. 이렇게 작게 얘기해도 강조가 되는 거고, 천천히 저 오늘 에버랜드 가요. 이렇게 천천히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저 오늘 하고 쉬고, 그러니까 강조할 단어 앞에서 쉬고 에버랜드 이렇게 말할 수도 있거든요. 저 오늘 에버랜드 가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하는데 이제 이론상으로는 이렇게 네 개를 말씀을 드리는데, 저도 실생활에서 많이 쓰는 거를 하라고 하면 저도 3, 4번을 좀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게 뭐 1, 2번을 쓰면 나쁜 거고 3, 4번 쓰면 좋은 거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스타일이 그런 것 같고, 이게 3, 4번이나 뭐 1, 2번이나 같이 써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3, 4번 같이 저 오늘 에버랜드 가요. 뭐 이렇게 포즈 일시정지랑 천천히 같이 쓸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말씀해 주실 때 이런 식으로 강조점을 잘 살려서 억양을 살려주자. 이게 이제 강약 고저거든요. 저희 일단은 봐봐, 이 위에 원고를 보시면 이게 강약 고저 없이 우리가 챗 GPT의 말하기를 따라해 보면 자영업 600만 시대, 하지만 5년 이상 살아남는 자영업자는 20% 수준인데요. 뭐 이런 식으로 읽을 거 아니에요? 강약 고저를 말씀 안 드리면 100이면 100 다 이런 식으로 읽으세요. 자영업 600만 시대, 하지만 5년 이상 살아남는 자영업자는 20% 수준인데요. 이렇게 제가 지금 자영업자는 하고 일부러 좀 쉬었다가 20%라는 숫자 요거를 또 천천히 말했어요. 그러니까 일시정지랑 천천히 이걸 쓴 거죠, 저는.
무한경쟁 자영업 시장에서 얄팍한 상술이 아닌 정직함과 성실함으로 대박을 이뤄낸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디서 제가 강조하는지 아시겠죠? 정직함, 성실함, 대박 이런 데서 천천히 읽어봤어요. 그리고 아닌 부분은 그냥 자연스럽게 빨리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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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주시고, 빵가루 하나까지 만들어 쓴다는 착한 수제 크로켓, 정직과 남다른 장사 철학으로 억대 매출을 올리고 있는 짜장면 대박집의 비밀을 오늘 공개합니다. 뭐 오늘 하기 전에 일부러 쉬었다가 오늘 좀 크게 하고 공개합니다. 이렇게.
<laughs> 못하겠어요. 자영업 600만 시대. 하지만 5년 이상 살아남은 자영업자는 20% 수준인데요. 무한 경쟁 자영업 시장에서 얄팍한 상술이 아닌 정직함과 성실함으로 대박을 이뤄낸 사람들이 있습니다. 빵가루 하나까지 만들어 쓴다는 착한 수제 크로켓, 정직과 남다른 장사 철학으로 억대 매출을 올리고 있는 짜장면 대박집의 비밀을 오늘 공개합니다.
그러니까 나름 지금 <laughs> 아까 대박 거기서 조금 하시려고 했었던 것 같고, 그다음에 오늘 여기도 좀 일부러, 아니 오늘 여기도 일부러 쉬고 하신 거 아니에요?
네. 어? 거기밖에 안 했어요, 저?
쉬었다 하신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들리는 부분이 있긴 있었어.
아, 근데 확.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강조를 이렇게 딱 들리게끔 안 해주면은 듣는 사람은 몰라. 뭐지 이거 한 거요? 약간 이렇게 되기 때문에 되게 확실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요 밑에 것도 한번 일단 강조할 부분 동그라미 한번 해주세요.